3월 10일 화요일 밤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337장입니다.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모든 괴로움 닥치는 환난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넓으신 사랑 베푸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짐이 점점 무거워질 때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내 대신 짐을 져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마음의 시험 무거운 죄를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예수는 나의 능력이 되사 세상을 이길 힘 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아멘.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16장입니다. 요한복음 16장 25절에서 끝절 33절까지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6장 25절에서 끝절 33절까지 우리 함께 같이 봉독합니다. 이것을 비유로 너희에게 일렀거니와 때가 이르면 다시는 비유로 너희에게 이르지 않고 아버지에 대한 것을 밝히 이르리라. 그날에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할 것이요 내가 너희를 위하여 아버지께 구하겠다 하는 말이 아니니 이는 너희가 나를 사랑하고 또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온 줄 믿었으므로 아버지께서 친히 너희를 사랑하심이라. 내가 아버지에게서 나와 세상에 왔고 다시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가노라 하시니 제자들이 말하되 지금은 밝히 말씀하시고 아무 비유로도 하지 아니하시니 우리가 지금에야 주께서 모든 것을 아시고 또 사람의 물음을 기다리시지 않는 줄 아나이다. 이로써 하나님께로부터 나오심을 우리가 믿사옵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제는 너희가 믿느냐? 보라, 너희가 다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지고 나를 혼자 둘 때가 오나니 벌써 왔도다. 그러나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느니라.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멘. 자, 오늘 말씀 마지막에 보니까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성경의 인물들 가운데 평탄하게 산 인물들이 거의 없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평생을 핍박을 당하다가 마지막에는 톱으로 켜 죽었다는 그런 전설이 있죠. 그런가 하면 예레미야는 평생 조롱당하고 이리저리 끌려다니다가 애굽에서 죽게 됩니다. 다윗도 광야에서 도망자로서 살아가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되고, 모세도 40년 동안 유랑 인생을 살아가는 모습, 그리고 바울은 고린도후서 11장에 가보면 자신이 겪은 그 고통을 아주 처절하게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베드로도 마지막에는 결국 십자가에 거꾸로 달려서 죽는 순교의 모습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공통점이 뭡니까? 세상에서는 환난을 당하나입니다. 자, 그런데 이것이 끝이 아니고 그 다음이 또 중요합니다. 그 다음은 세상을 이겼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세상을 이겼기에 오늘 우리들도 이길 수 있다라는 확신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니까 환난을 당하지만 우리는 그 환난을 다 이기는, 결국에는 승리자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지만 승리자가 되도록 우리에게 세 가지 무기를 주셨습니다. 그 첫 번째 무기는 용서입니다. 용서. 우리가 자기 중심적인 사람들은요, 특징이 있습니다. 괴로움 당할 때 보면 자기 혼자 괴로움 당하는 것이 아니라 주변 사람들까지도 괴롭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주변 사람들이 괴로움을 당하는지 안 당하는지 거기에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지금 내가 힘드니까 그냥 나 힘든 대로 다 표현하면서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새가 지저귀는 거 듣고 자기 기분이 좋으면 아, 새가 노래한다. 자기 기분이 나쁘면 새가 운다. 뭐 이렇게 표현하는 것을 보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자신의 상태에 따라서 주변을 대하는 태도가 달라집니다. 이것이 인격적으로 아직도 더 성숙해야 될 그런 모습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요, 자기 중심에서 예수님 중심, 하나님 중심으로 바뀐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마땅히 바뀌어야 됩니다. 내가 내 마음의 왕좌에 앉아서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이 모습은 올바른 모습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예수님은 어떤 상황인가 하면 십자가를 지시기 바로 직전의 상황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내용이 바로 그런 내용인데요. 십자가를 지시기 바로 전에 얼마나 마음적으로 갈등하고 얼마나 힘든 상황입니까? 보통의 사람들 같으면 자기의 감정을 제자들에게 다 폭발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다 예수님을 배신할 것을 예수님은 아셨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너희들이 그럴 수 있느냐 하면서 제자들을 향하여서 감정을 다 폭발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지만 예수님은 전혀 그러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제자들의 마음 상태를 점검하시는 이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섭섭한 마음이 아니라 제자들을 사랑하셨고 그 예수님을 떠나가게 될 수밖에 없었던 그 상황들을 다 이해하시고 용서하시는 것이 예수님의 모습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용서의 태도가 결국 최후 승리를 가져오게 됐다라는 겁니다. 원래 용서라는 것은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우리 죄인들의 성품은 아닙니다. 원래 죄의 본능이 뭡니까? 저주, 분노, 갈등 뭐 이런 것들이 죄의 본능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런 사람들 안에 성령이 역사하시게 될 때에 용서의 마음을 품게 되는 것입니다. 용서할 수 있다라는 거죠. 원래 성경은 우리들을 향해서 정의하기를 허물과 죄로 죽었던 자들이다, 이렇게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허물과 죄로 죽었던 어느 우리들을 용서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다시 살아나게 됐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이 얼마나 많은 죄를 저질렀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그 용서의 복을 받은 다윗이 시편 32편 1절에 보면 허물의 사함을 얻고 그 죄의 가리움을 받은 자는 복이 있도다. 다윗에게 있어서 복은 다른 게 복이 아니었습니다. 용서받은 것이 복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런 용서할 줄 아는 그런 모습이 되어야 합니다. 요셉이 그 형제들을 용서해 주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이스라엘이라는 민족이 생겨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만약에 용서하지 않고요, 형제들을 다 죽였다고 한다면 그 형제들의 자식들이 또 원한을 품고 요셉에게 또 복수하지 않겠습니까? 미움이 미움을 낳게 되고 음모가 음모를 낳게 되고, 이렇게 되면요, 악한 마귀가 계속해서 활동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요셉이 아주 깨끗하게 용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사탄이 활동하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용서하게 되면은요, 사탄이 힘을 잃게 됩니다. 더 이상 활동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이 사울을 용서했습니다. 자신을 죽이려고 했던 그 사울을 용서하니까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을 인정해 주십니다. 하나님이 기름 부은 자를 내가 죽일 수 없다, 이런 고백을 하는 걸 보시고 하나님이 다윗을 인정해 주셨고, 또 그 모습을 보고 민심을 얻게 됩니다. 그러니까 당장은 손해인 것 같은데 사울을 용서해 줌으로 말미암아 진정한 이스라엘의 왕이 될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스데반 집사님 돌에 죽어 가면서도, 돌에 맞아 죽어 가면서도 그들을 용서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때에 거기에 함께 있었던 사울의 마음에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결국 용서함으로 말미암아 사람을 얻게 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처럼 용서가 역사하는 어떤 시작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4장 32절에 보면 서로 인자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서로 용서해야 된다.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용서하라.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서 서로 용서하게 되면요, 우리는 다 용서함 받은 자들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용서하지 않고 서로 미워하고 서로 정죄하게 되면 우리 모두가 다 상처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서로가 서로를 향해서 쏜 화살에 맞아서 모두가 다 신음하게 되는 그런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용서할 수 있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지금 미워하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우리가 용서의 마음으로 그렇게 위에 그를 대해줄 줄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런 자가 결국 승리하게 됩니다. 두 번째 무기를 주신 것은요, 믿는 것입니다. 믿는 것. 32절 말씀에 보면 보라 너희가 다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지고 나를 혼자 둘 때가 오나니 벌써 왔도다. 그러니까 지금 제자들이 예수님을 배신할 것을 예수님은 다 아셨습니다. 우리가 흔히 살면서 이런 얘기들 많이 합니다. 세상에 믿을 사람 하나도 없다고. 그런 얘기들을 종종 하게 되지 않습니까? 근데 성경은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왜 사람들을 믿어야 되는가? 그것은 하나님을 믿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의 동역자를 믿어야 되고 우리 옆에 있는 사람들을 믿어야 합니다. 예수님도 지금 제자들 다 배신할 것을 아셨지만 제자들을 믿어주셨습니다. 나중에 이 제자들이요, 전부가 대부분 다 순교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왜요? 믿어줬으니까요. 이렇게 믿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근거는 하나님을 믿기 때문입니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하나님을 우리가 믿는다면 우리가 믿어줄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서커스단에서 그 서커스를 할 때 보면 빠지지 않는 그런 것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동그란 링에다가 불을 붙여놓고 사자가 혹은 호랑이가 그 링 안으로 뛰는 모습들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원래 털이 있는 동물들은요, 불을 보면은 본능적으로 무서워합니다. 불을 가까이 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동그란 링에 불이 활활 타고 있지만 그 불 속으로 뛰어드는 모습을 보게 되지 않습니까? 거듭된 훈련으로 될까요? 조련사들의 말에 의하면 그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훈련으로 되는 게 아니고요, 주인에 대한 믿음 때문에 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뛰기 전에요, 먼저 그 조련사를 먼저 쳐다본답니다. 눈이 마주치는 거죠. 그리고 조련사에 대한 믿음이 있기 때문에 뛴다라는 겁니다. 뭐 사냥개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냥개들도 보면은 맹수한테 달려드는 모습들, 싸우면 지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맹수한테 달려듭니다. 그것은 주인에 대한 믿음 때문이라는 거죠. 주인이 곧 와서 총으로 맹수를 쏴서 죽인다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맹수한테도 달려드는 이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처럼 믿음이라는 것은요, 본능을 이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본능을 이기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믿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 앞에 난관이 있습니까? 장애가 있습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것을 뚫고 나가는 것이 바로 믿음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마귀는 어떻게 하든지 믿지 못하게 하고 서로 의심하게 하고 그렇습니다. 목회자도 못 믿게 하고 동역자도 못 믿게 하고 형제자매 부모도 못 믿게 하고 서로 막 그렇게 의심하게 만드는 이것이 바로 마귀가 하는 일입니다. 오늘 우리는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됩니다. 우리 서로 교인끼리 성도끼리 서로 믿어주는 그런 모습이 있어야 됩니다. 믿음이 세상을 이길 수 있고요. 믿음만이 환난 속에서 우리를 승리로 이끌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요, 환난을 이기는 무기는 기도에 있습니다. 26절 말씀에 보면 그날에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할 것이요 내가 너희를 위하여 아버지께 구하겠다 하는 말이 아니니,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날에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할 것이요, 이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앞에 직접 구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속으로 말미암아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직접 직통길이 열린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보면 카톨릭에서 말하고 있는 성자의 기도라든가 혹은 마리아의 기도, 이런 것들이 잘못됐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 구하면 능력이 임하게 됩니다. 응답받게 됩니다. 하나님이 일하신다라는 겁니다.
환난을 이길 수 있도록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약속해 주신 가장 큰 무기가 바로 기도에 있습니다. 마태복음 18장 18절에 보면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이렇게 분명하게 약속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독일이 통일이 된 그 원동력이 어디에 있습니까? 그 권오성 씨가 쓴 독일의 통일과 교회의 노력이라는 책이 있는데 거기 보면 베를린 장벽이 무너지는 것에 대해서 시간적으로 묘사가 되어져 있습니다. 1983년 독일의 라이프니치시의 니콜라이 교회에서 성도 50명이 모여서 저 베를린 장벽이 무너지게 해달라고 매주 월요일 저녁 6시에 기도를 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6년 동안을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1989년도에는요, 그 숫자가 100명으로 늘어났습니다. 그러니까 50명 모이던 기도회가 6년이 지나니까 100명으로 늘어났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그 1989년도 초에는 100명이 모였는데 10월 2일에는요, 2만 명이 모이게 됩니다. 그리고 10월 9일에는 7만 명이 모였고 10월 23일에는 36만 명이 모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집회가 10월 30일이었는데 이때는 57만 명이 모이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베를린 장벽이 무너지게 되고 독일이 통일되는 그런 역사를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은요, 기도를 통해서 일하십니다. 이 땅의 성도들이 모여서 함께 같이 기도하면 땅에서 기도로 묶으면 하늘에서도 묶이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린다. 바로 기도를 통해서 그렇게 하나님이 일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악한 마귀가 이 땅에서 설치고 다니면 우리가 함께 같이 모여서 기도로 묶는 것입니다. 이 땅에 점쟁이가 많다, 무당들이 많다. 기도로 묶으면 되는 것 아닙니까? 문제는 우리가 기도하지 않아서입니다. 코로나19로 우리가 지금 고통을 당하고 있는데 이때 우리가 해야 될 게 뭡니까? 기도하자는 것입니다. 기도하게 되면 기도로 말미암아 모든 것들이 다 묶이게 되고 우리가 풀어야 될 것들이 있다면 기도로 풀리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베드로 사도가 감옥에 갇혔을 때 온 교회가 함께 같이 기도했더니 베드로가 그 감옥에서 나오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옥문이 막 저절로 열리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이처럼 기도의 역사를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도 또 우리의 실생활에서도 얼마든지 우리는 경험하게 됩니다.
환난이 있습니다. 그러나 환난을 이길 수 있는 비결이 바로 기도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환난을 당합니다. 환난이 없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걸어가는 그 길은 믿음의 선배들이 걸어갔던 길이고 그 길에는 세상에서는 환난을 당하나입니다. 환난이 있습니다. 그 환난이 있지만 우리가 겁내지 않아도 되는 것은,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것은 결국은 승리한다라는 것입니다. 그 승리는 어떻게 우리가 가져오게 되는가요? 주님이 주신 무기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용서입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믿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기도입니다. 이 세 가지 무기를 통해서 환난을 이기고 승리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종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하나님, 우리가 환난이 있지만 환난을 이기는 승리자의 삶을 살게 해달라고, 오늘 주신 말씀처럼 용서와 또한 믿는 것과 기도를 통해서 최후의 승리를 얻는 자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고, 이 코로나19도 하나님 빨리 속히 사라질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같이 시간 기도하도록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삶을 놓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주님, 환난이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길이 환난의 길이지만 이 환난을 통해서 우리가 넘어지지 않고 결국에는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라고 말씀하신 주님처럼 오늘 우리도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음을 믿습니다. 주눅 들거나 기죽는 자가 아니라 승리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들 되게 하옵소서. 무엇보다도 오늘 주신 말씀처럼 오늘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무기가 있는데 용서하는 것임을 깨닫게 됩니다. 용서하는 것이 우리가 승리하는 원동력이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혹여나 마음속에 미워하고 있는 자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이 시간도 우리가 그들을 사랑함으로 그들을 용서하는 그런 자가 되길 원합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용서하신 것처럼 오늘 우리들도 나를 힘들게 하고 나를 미워하는 자를 미워할 것이 아니라 이제 용서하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용서할 때에 놀라운 하나님의 일하심 우리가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승리의 원동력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믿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믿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끝까지 믿는 것, 믿어줬더니 제자들이 순교자가 되고 주님 위해서 크게 쓰임받는 자들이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서로 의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믿어주며 하나님을 믿기에 합력하여 서누실 하나님의 일들을 우리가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사람을 그냥은 믿을 수가 없지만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것들을 기대하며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가 사람들을, 우리가 동역자들을 믿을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환난을 이길 수 있는 무기는 기도에 있음을 믿습니다. 그날에 너희가 내 이름으로 기도할 것이요 하신 것처럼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는 일에 더 부지런하게 하시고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들을 우리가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그렇게 살아가는 저희들 모두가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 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 시간도 하나님 주신 말씀처럼 더 열심히 하나님 기도하게 하시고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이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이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는 이 놀라운 약속을 해주신 것을 우리가 붙들고 기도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가 더 열심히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일들을 경험하는 자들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어려운 문제가 상황이 문제가 아니라 기도하지 않음이 죄요, 기도하지 않음이 문제인 것을 깨닫게 됩니다. 더욱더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 기도의 용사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주님, 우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지만 우리가 궁극적으로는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승리의 무기 세 가지 주신 것 하나님 이 시간도 기억합니다. 우리가 주님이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주신 첫 번째 무기가 용서요, 두 번째 무기가 믿는 것이요, 세 번째 무기가 기도하는 것임을 알았는데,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다 승리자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 붙들어 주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특히나 코로나로 인해서 아주 온 백성들의 마음이 심란하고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근심하고 염려할 것이 아니라 근심거리, 염려거리를 기도거리로 바꿀 수 있는 기도의 용사들 되게 하옵소서. 기도로 말미암아 일하시는 하나님을 경험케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